유령선의 저주, 바다에서 사라진 배들이 남긴 흔적. 바다 한가운데서 선원들은 모두 사라지고 배만 떠있다면 믿기 힘들겠지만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. 오늘은 전설적인 유령선들의 미스터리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메리 셀레스트호 천팔백칠십이 년. 대서양을 항해하던 메리 셀레스트호는 배는 멀쩡한데 선원 열 명이 모두 증발한 채 발견됐습니다. 음식도 그대로였고 싸운 흔적도 없었죠. 해적, 폭풍, 심지어 바다 괴물까지. 하지만 아무런 단서도 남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, 오랑 메단호 천구백사십칠 년. 이 배는 구조 신호를 보냈습니다. 모든 선원이 죽었다. 나는 죽어간다. 이후 구조대가 도착했을 때 선원들은 모두 공포에 질린 얼굴로 사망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외상도 없고 싸운 흔적도 없었죠. 몇 분 후 배는 원인 불명 폭발로 바다에 가라앉았습니다. 세 번째, 버뮤다 삼각지대의 실종 사건. 이곳에서는 수많은 배와 비행기가 사라졌습니다. 유에스에스 사이클롭스 천구백십팔 년 삼백구 명이 실종. 카롤 에이 디어링호 천구백이십일 년 승무원 없이 표류. 과학자들은 자기장 이상이나 강한 해류 때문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입니다. 그렇다면 유령선은 과거 이야기일까요? 아닙니다. 이천십육 년 미얀마 근해에서 삼라탱호라는 유령선이 발견됐습니다. 칠 년 전 실종된 배였는데 승무원 없이 홀로 떠 있었죠. 과연 바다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? 우리는 모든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까요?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.